여기는 지금 오수한 사람은 꿈도 못 꾸는 서울과학기술대학교예요. 이제
저 근육 한번 찍어버려.
근육 한번 찍어버려. 이 과기대생
어우, 쉣. 어우, 좆대. 말이 안 돼.
미쳤는데? 가슴 근육까지 미쳤다.
오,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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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w.
요요요요요요요요 요 대형.
Damn. 자, 일단 마지막 질문 날렸거든요. 왜냐면 말이 안 되는 이유. 아니, 캐릭터 이름이 동예아야. 말이 돼? 동예아. 말이 안 돼. 이름이 어떻게 동예아야. 그래서 이걸 날렸어. 너무 어렵더라고. 자, 채점 한번 가볼게요. 다 불러줄래? 다섯 개씩 이렇게 끊어서 불러줘.
삼, 오, 이,
다섯 개가 뭔지 몰라? 삼, 오, 이, 오 이렇게 불러주면 오케이.
삼, 오, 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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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일, 오, 삼, 삼,
오, 오. 쉽네. 삼, 일, 오, 삼, 삼, 오케이.
사, 일, 이, 일, 이,
아, 사, 일, 이, 일, 이.
어.
아,
이, 일, 삼, 오, 이. 어허.
죽겠네. 이, 일, 삼, 오, 이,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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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일.
사.
빡센데?
그니까 사, 사, 일, 일.
오케이. 사, 사, 삼, 삼, 사. 사, 사가 겁나 많이 나왔는데?
그니까 사, 삼, 아, 씨발. 사.
이, 일, 이, 오.
동이야, 씨발.
동예.
이, 오, 하나 찍었는데 맞았다. 이, 오.
아니, 혹시 이거 유튜브 컨셉 잡으려고 계속 일부러 틀린 건가요? 아니면 진짜 빡겜했는데 이런 건가요?
존나 빡게는데.
사, 오, 오, 일, 삼.
사, 오, 오, 일, 삼.
예. 삼, 이, 사, 이, 삼.
삼, 이, 사, 이, 삼, 일. 하... 국어 팔십칠 점이요. 족같다. 수학.
네, 바로 불러드릴게요.
네.
삼, 오, 사, 일, 일.
사, 일, 일.
오, 오, 이, 삼, 이.
오, 오, 이, 삼, 이.
삼, 이, 사, 일, 사.
삼, 이, 사, 일.
오,
아, 이거 못 풀었는데. 사. 아쉽네요.
육, 십사, 백이십, 십일, 삼, 팔십일, 팔십일, 육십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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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아니네. Wow. Wow.
요, easy.
Easy한데?
Easy한다. 오, 일, 삼,
어, 어.
네.
사, 이, 이, 육백팔십육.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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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와우. 팔.
못 풀었어요. 어, 뭐야? 그러면은 구십이 점이네요.
수학 구십이 점.
네. 영어 너무 쉽던데?
영어? 영어? 한 몇 개 정도 틀릴 것 같아?
한 개?
한 개?
응.
바로 가볼게.
응.
이, 오, 일, 사, 이.
아니 댓글에 씨발 오 년 동안 영어만 하셨나요? <laughs> 나 어이없어가지고.
오, 삼, 사, 오, 사.
오, 삼, 사, 오, 사,
이, 일, 삼, 일, 삼.
일, 삼, 일, 삼. 어?
어?
한 개?
오케이. 십육 번 바로 갈게요. 일, 사, 사, 이, 삼.
사, 이, 삼.
삼, 일, 일, 이, 삼.
삼, 일, 일, 이, 삼.
오케이. 사, 오, 오, 이, 삼.
오, 오, 이, 삼.
일, 사, 이, 오, 사.
일, 사,
오케이.
이, 오. 어, 씨발. <laughs>
삼, 이, 오, 삼, 사.
어, 씨발. <laughs> 이, 어, 씨발. 개봐야. 네 개 틀렸어.
일, 오, 오, 사, 오.
일, 오, 오, 사, 오. 씨발, 이걸. 어, 이 점. 이 점.
요거.
삼 점.
아니, 비가 내리네.
삼 점. 구십 점으로 일 등급 쟁취해내면서.
근데 뭔가 좀 아쉽지 않나요?
야, 아쉬운데. 근데 일 등급이니까 괜찮죠?
다섯 번 했는데.
자, 매국노, 매국노 테스트 한번 가야 되고.
일단 뭐 솔직히 그냥 뭐 네.
자, 한번 불러주시죠.
오, 삼, 이, 일, 일.
씨발.
잠시만, 뭘, 뭘, 뭘 틀린 거야? 이십이 담로 이거 백제잖아.
야, 이거 천도 어디야? 중경외시에서 상경으로 간 거 누구야?
팔에.
확실해?
어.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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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오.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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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오.
이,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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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이, 사, 씨발, 사, 번부터.
잠시만, 이거, 이거 뭐 틀린 거야? 오, 일, 삼, 오, 삼.
오, 일, 삼, 오. 와우, 지렸는데? 존나 잘 봤어. 커리어 하이인데?
야, 그 정도면 야, 서울대 싹 가능 아니냐?
과탐에서 이제 많이 딸렸었잖아요.
네, 그렇죠.
제가 알기로 삼 등급으로 기억하고 있는데 맞나요?
사, 사인데요? 사 등급인데요?
생각보다 더 박았네요.
씨발. 씨발.
공부도 못하면 욕도 하지 마시죠.
이런 물리학 솔직히 좀 못 봤어요. 중간에 계산이 한번 막혔어.
오케이, 일단
변명 한번 했고요. 자, 가자.
삼, 삼, 이, 사, 이
이, 사, 이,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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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삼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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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삼,
오, 이, 오, 일, 오
오, 이, 오, 일, 오. 이거, 이거 때문에 씨.
이. 오케이. 남은 거 다 부를게. 삼, 사, 사, 이.
삼, 사,
몇 개, 몇 개 지은 거야?
이, 세 개, 세 개.
세 개 지은.
아쉽네요. 괜찮아. 아직 <clears throat> 이십팔 일이나 남았거든? 이십구 일? 삼십 일인가? 어쨌든. 자, 지구과학.
지구과학 삼, 일, 오, 사, 삼
일, 오, 사, 삼,
사, 이, 이, 사, 일.
사요?
네, 사요.
아, 씨발.
지구과학 일 맞잖아요.
사, 이, 이, 사, 일. 아, 깊은 호수에서 이게 생성이 될 수가 있죠. 씨발, 이런. 땡요!
오, 이, 오, 삼, 이
오, 이, 오. 아, 왜 그럴까? 삼, 이. 좆됐는데?
삼, 오, 일, 오, 이.
아, 좆됐네. 개 존망했네.
<clears throat> 근데 좀 마음이 아프다. 친구가 잘 되길 바라는데 진짜로.
씨. 모기와 혈투를 벌이는 과기대남. 말도 안 돼. 잡았어, 잡았어. 저 근육을 모기 잡는 데 쓰다니. 존망했어 지금.
그래? 일단, 일단.
과연? 씨발. 아, 족같네.
아, 근데 수학 백분위는 진짜 높긴 하지만
성적 분석. 아, 족같아. 대학교 어디 갈 수 있을까요?
괜찮아요?
별로 안 가고 싶은데?
한양대, 연세대, 성균관대는 그냥 백 퍼센트라는 거야? 그러니까 합격 지수가 이 정도라면 거의 그.
그런, 그런 거지 않을까? 신모는 신모일 뿐. 신모랑 수능은 독립시행이니까 수능에서 떨어질 수도 있고 잘 볼 수도 있고. 파이팅 하자.
한번 의식하지? 저 새끼 아무것도 못해 그냥.
아, 지금 지표를 못 썼다 지금.